명사초대석 시간입니다. 문화와 사회, 정치과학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명사분들을 초대해서 그들의 삶과 철학 그리고 화제 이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산 우리민족 서로돕기 운동본부의 상임 대표이기도 하고요. 대한불교 천태종 삼광사의 주지 무원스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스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부처님 오신 날 제가 직접 절을 방문해서 우리 스님을 뵀었는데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한번 또 삼광사에 오셨으니까 또 제가 또 방문해서 또 서로 이렇게 미팅한 갖는 것이 예의가 아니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인사부터 해주시죠.
예, 청취자, 우리 교통이 이 시대인데 차 안에서 있는 시간이 많은 우리 모든 분들에게 또 국민 여러분들에게 편안하게 교통운전 일을 하시면서 또 모든 또 사업과 각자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또 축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은 부처님의 가르침 불법에 대한 말씀을 주로 많이 해주셨고요. 오늘은 또 중생을 보듬기 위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추진하고 계신데 관련한 말씀을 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불자들은 또 항상 사사불공이라고 집에서나 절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서라도 항상 불공드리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나.
예, 예,
이것이 바로 불교로 말한다면 사사불공이라는데 요새 삼광사에서는 좋은 일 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하는 슬로건을 걸고 그렇게 화두를 깨우치고자 열심히 수행 정진시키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
좋은 일이 생긴다.
예.
그래서 좋은 일을 만들어가는 주인공이 되자. 그런 그 뜻을 걸고 많은 분들이 신도님들이 열심히 좀 수행생활 또 가정생활, 생활 불교를 좀 실천을 잘 한다고 봅니다.
네, 마음에 담겠습니다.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 부산 우리민족 서로돕기 운동 본부라는 것을 소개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어떤 단체인지요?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 부산 우리민족 서로돕기 운동본부는 1998년도에 7월 10일에 이제 인도적 차원에서 대북 사업을 좀 도와주고자 하는 데서 설립이 됐습니다.
예.
근데 현재는 이제 재외동포 그 지원 사업이라든가 세계 각지에 있는 우리 이제 동포님들한테 뭐 어려운 문제, 또 이 역사적인 문제, 또 문화 사업 이런 것을 많이 좀 전개하고 가르쳐서 역사성을 가지고 또 이 한민족의 한뿌리를 제대로 우리 알고 살아가자는 것을 많이 좀 지원해주고 인도해주고 있습니다.
예. 네, 1998년이라고 하면 처음에 이제 대북 지원 협력단체로 활성화하기 위해서 결성을 하셨고요. 18년째 올해로 쭉 뜻을 이어오고 계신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분야에서 의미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하셨고요. 많은 분들이 알아야 하고 또 동참하셔야 하고요. 좋은 일을 많이 해야 좋은 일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예, 예.
<laughs> 그래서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네.
어떤 활동들을 구체적으로 했는지요. 어떻게 동참을 할 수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그동안에 북한의 어린이 이제 식료품 등 생필품 같은 것을 좀 지원해 준 사업을 했고, 또 국내에서는 초중고 학생 교복 급식 그 지원 사업도 했고, 또 국내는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 지원 사업도 이제 같이 했습니다.
예, 네. 예.
또 사할린 요새는 그 사할린 강제징용 희생자 영가를 추모하기 위한 추모제를 올리면서 또 사할린에 이제 추모관을 지어서 그 잃어버린 역사를 또 한번 또 새겨보고 추모 그 이 사할린 그 이 후세들이 현재 가보니까 역사의식이 너무 없어요.
네. 네. 예.
없어서 자기 뿌리를 잊어져가는 그런 것을 보고 느껴서 사할린에 이제 한인들에게 역사 그 기념관을 좀 지어줘서 그 사람들이 뭔가를 뿌리를 찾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좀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사할린 이제 후세들이 이제 작년부터 이제 부산에 이제 오면은 삼광사에 와가지고 4박 5일 템플 스테이를 거쳐서 각 그 이 또 시장님이나 교육장님이나 또 교육감 또 여러 이 그 교육원 단체에서 많이 도와줘가지고 저 이 역사 탐방을 좀 하면서 뿌리를 찾는데 많은 좀 그 견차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종교의 경계를 넘어서 많은 분들이 알고 함께 좀 고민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폭염이 한창이던 지난 8월 말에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러시아 사할린에 직접 다녀오셨고 사할린 강제징용 희생자들을 위한 추모 행사 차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올해가 3회째인가요?
예, 올해 제가 3회를 연속적으로 이제 사할린 가서 사할린 강제징용 희생양가를 위한 추모제를 보내고, 또 거기서 이제 이 불교로 말하면 이제 영혼불사거든요.
예. 예. 예.
산자도 영혼이 있지만 망자도 영혼이 있다.
예.
이 영혼이라고 한 것은 생사가 없다. 그래서 이 생사가 없는 이 영혼을 우리가 어떻게 잘 달래고 영혼을 어떻게 생각하고 이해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인가.
예.
이것이 이제 우리 시대의 화두인데 이 그 영혼의 이 존귀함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예. 예.
육체가 없다고 영혼을 무시해서도 안 되고 또 아버님이 지금 안 계신다고 부모님이 안 계신다고 돌아가셨다고 무시해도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와 같듯이 우리 선조들이 참 일제강점기 한 시대 어려울 때 사할린 가서 강제징용에 이제 끌려가서 그 어렸던 그 강제 노역을 이제 그 해서 들어오지 못하고 사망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한 4만 3천 명이 사할린에 이제 갔댔는데, 1945년에 이제 그 일본의 패전 이후에 사할린에서 생을 마감하면서 들어오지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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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3천 명이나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도 후손들이 한 4만 명 넘게 그 사할린 그 살고 있습니다.
예. 예. 추모관, 사할린 강제징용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기 위한 추모관, 그리고 후손들을 위한 복지관 건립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잘 되고 있습니까?
예. 예, 지금 이제 사할린 한인 회장이 지금 전액을 이제 그 내서 사할린 이제 그 추모관, 그 영혼 추모관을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터파기를 했고, 그가 돌아보고 하는데, 그분이 이제 그 교포로서의 사할린 가서 이제 성공을 했고, 또 성공을 한 만큼 이제 손주들에 대한 그 영혼을 달래주는 그런 추모관을 지어서 보다 더 좋은 일을 좀 하면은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예. 예.
그런 축원불공을 하라. 이래가지고 그 대표님께서 한인 회장이 아주 뜻을 숭고하게 받들어서 지금 현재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네, 강제징용돼서 희생된 우리 한인들의 한 맺힌 고통과 서러움을 우리 민족은 기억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추모관에 그치지 않고 사할린 한인 역사 기념관의 필요성을 강조를 하시면서 우리 국민들 모두가 그리고 정부가 관심을 가져야 하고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범국민적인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우선 과제가 아닐까 싶네요.
예, 그래서 그 3년 전에 사할린 그 가서 제1 이제 공동묘지에 그 가서 이 우리 한인 그 선조들이 묻혀 있는 그 묘지에 가가지고 그 추모비를 세워서 그가 보니까 일본 사람들은 자기 이 나라의 백성을 국민을 위해서 이제 그 추모비를 세웠는데 한국에는 숱한 그 정치인들이 오고 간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했지만은 추모비를 하나 안 세워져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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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것을 보고 애석하게 생각해서 부산 우리민족 서로돕기에서 추모비를 세우고 해마다 이 추모비를 그 추모를 올릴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이번에 가보니까 사할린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8월 음력 8월 15일 우리 추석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사할린은 저 우리 여기 이제 그 사할린 동포들은 양력으로 8월 15일이 추석입니다.
네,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개념의 차이가 좀 있더만요.
예.
그래서 8월 15일 날은 이 추석 그 공동 제사를 추모비 앞에 와서 제사를 지내고 그런답니다.
예.
그래서 보고 마음이 좀 뿌듯했고, 또 이 그 사할린 이 강제 그 강점기에 끌려간 사람들 중에서 그 무연고로 있던 분들을 그 특히 추모관에 이제 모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여기는 선방 그 동포들이 입회가 한 약 8,000기가 이제 되는데, 그것은 이제 잘 그 입회를 잘 모시고 그러면서 선조들의 넋을 기리는 그러한 우리 그 후손들이 돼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재원 마련은 어떻게 하십니까?
재원만원도 이 그 사할린 이제 그 한인회와 또 또 사할린 동포회, 다음에 이제 모국에서는 부산 우리민족 서로돕기에서 같이 이렇게 하고, 그 당시에 이제 우리 그 한동안 이제 KNN 방송에 모금 운동에 한번 나갔댔는데, 그때는 정글 말리 그 하셨던 조정래 선생님께서 이렇게 나오셔서 무료로 이렇게 광고 방송들 해주셔가지고 아주 좀 뜻이 깊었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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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셨군요.
거기 역사 그 이 기념관은 추모관은 그 1층에는 이제 그 복지관 개념으로 그래 하고, 2층에는 그 추모관 개념으로 그렇게 설계를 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오늘 명사초대석 삼광사 무원 주지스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내일 부산 우리민족 서로돕기 운동본부 내부에서 또 행사 있다고요?
예, 예. 그 내일은 그동안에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그 사무실 꾸려 왔는데 너무 좁아서 조금 좀 더 자리를 옮겨서 내일은 이제 이전 개소식 합니다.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좋은 일을 하니까 좋은 일이 이렇게 <laughs> 생기네요.
<laughs> 예, 그 많은 분들이 많이 도와줘서 국제적으로 이제는 그 우리 민족 서로돕기를 좀 도와줘야 할 그런 것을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것.
예. 예.
넓혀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부산 우리민족 서로돕기 운동본부의 상임 대표로서의 활동을 좀 여쭤봤는데요. 간단하게 이제부터는 천태종 삼광사 무원주지 스님께 아마 많은 분들이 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많을 겁니다. 부산 범어사와 함께 부산의 대표 사찰이잖아요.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요. 조계종과 천태종은 분명 차이가 좀 있죠.
뭐 차이는 한 부처님 모시는 건 똑같고요.
예.
단 이제 범어사는 이제 그 부산 오래된 사찰로서의 선찰 대본산으로서의 선수행하고 있는 유구한 역사를 지니고 있는 사찰이라면은 삼광사는 천태종의 그 고려시대부터 뭐 창종해서 역사는 오래됐습니다만은 이제 그 해방 이후에 생긴 종단으로서 중창된 이 종단으로서의 이제 요새의 이제 그 주경야선 신앙으로서 24시간 개방되고 지관 수행을 가름정리하다 보니까 신도들이 한 37만 명이 늘어나서 새 시대의 새 불교를 이끌어가는 3대 지표로 해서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중불교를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특히나 스님께서 취임한 이후에 삼광사가 지역의 소외된 계층 쪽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나눔에 적극 동참하고 있는데 사단법인 나눔광장이 작년 11월에 봉사와 기부 활성화를 위해서 출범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덕분에 소외계층을 위한 삼광사의 활동도 더 세분화되고 활발해졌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관련한 내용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요새 시대는 이 불교가 산속에서 제사 불공 드리고 나만의 수행할 것이 아니고 자타일치 성부터라고 남과 더불어 같이 함께 행복을 나누는 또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문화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나눔과 기부 문화를 활성시키고 찾아가는 자비희사의 그 아름다운 동행, 나눔 동행을 실천하고자 지금 전개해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요새 이제 찾아가는 복지, 옛날에는 이제 찾아오는 복지였는데 이제는 찾아가서 도와줘야 되는 시대다.
예.
그 앞으로는 뭐냐면은 노령화되고 고령화됐기 때문에 이제 팔다리가 아파서 저래 이제 그 복지관을 찾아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찾아가야 하는 정책이 이제 펼쳐지고 있는데 이러한 정책이 펼쳐지듯이 이제 종교단체도 이제는 그 컨셉 맞게 정책에 맞게 찾아가면서 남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나, 지혜를 모아야 되지 않겠나, 이 시대가 막 요구하는 지혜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찾아가는 복지를 이제 다양하게 이제 풀어나가고 있고, 또 삼광사는 다문화 사찰로서의 힐링 사찰도 이제 진행하고 있지만은 다문화인들에게 많은 이제 행복과 이국 말리 와서 고생하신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컨셉을 가지고 다문화인들에게도 특히 이제 베트남 빌리지 하우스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최근에는 미애원과의 업무 협약을 맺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출산 시대의 미혼모나 또 저소득 가정이나 다문화 이주 여성 자녀들을 포함을 해서 우리 아이들을 우리가 잘 키우는 것이 국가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계신데요.
이 문제도 한번 여쭤볼까요? 저출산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저도 좀 책임감을 느낍니다만 <laughs> 스님도 책임감을 좀 느끼시죠?
네. 저도 책임감 느낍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예.
우리가 저출산 시대에 국가 이 경쟁력을 갖추려면은 특히 이 미애원 같은데 고아 아이들, 그 아이들을 그 뭔가는 좀 용기 갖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도와줘야 되겠고, 또 이 저출산 시대에 지금 고아 아이들을 외국에 좀 보내는 것이 세계에서 1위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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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부끄럽게도.
예.
그래서 저출산도 1위지만은 그나마 한국에서 지금 난 아이들을 해외로 입양시키는 것이 세계에서 1위라면은 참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 종교인들이 외국에 내보내는 그 입양 애들을 보내지 말고 이제 군대에서 어떻게 어렵더라도 그 애들 잘 보듬어서 이제 국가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이제 종교인들이 앞장서서 눌릴 때가 됐지 않았나.
예. 예.
그래서 거기에 지금 현재 삼광사에서 이제 미혼하고 이제 협력도 하고 앞으로 고아원도 좀 더 하고, 그래서 미혼모 아이들라든가 또 저소득층 아이들라든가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라든가 그런 아이들을 보살펴주는 그렇게 좀 복지 문화를 좀 더 하려고 신경 쓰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스님, 저희 이제 시간이 다 돼서 한 40초 정도가 남았는데요. 이 말씀을 꼭 한번 듣고 싶네요.
네.
종교를 떠나서 팍팍한 삶에 많이 지쳐있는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힘을 좀 한마디 주고 떠나시죠.
힘을 주고자 한 것은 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부처님 말씀에 몸으로, 입으로, 생각으로 신구의 삼업을 잘 활용을 하게 되면 힐링이 되고 좋은 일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입으로, 몸으로, 생각으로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기는 만큼 인과의 법칙이 부처님의 진리 말씀이거든요.
네.
이것을 항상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자그마한 일부터라도 남한테 좋은 말 하면 좋은 일이 생기는 만큼 말 한마디에 천만 빚을 받는다고 하는 그런 이제 속담이 있듯이 바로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하나 실천해 간다면 당장 지금부터 남한테 좋은 말을 할 수 있는 주인공으로 거듭나기를 축원합니다.
예. 네. 오늘 귀한 말씀, 귀한 시간, 귀한 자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